와우, 4월 16일 오후 12시 반 강서 습지 생태공원의 새와 동물 조류 전망대에 와 있습니다. 와, 방화대교가 보이면서 저 앞에는 행주산성, 권율 장군의 행주산성이 보입니다. 잠시 후에 행주산성에서 권율 장군의 기를 받아서 하루 5분 긍정훈련, 행복에너지 100만 부 팔리는 책 만들어 달라고 권율 장군 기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강 생태조류공원, 강서 습지 생태공원. 와, 경관 조망장소에 와서 힐링 멋진 나들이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하루 5분 긍정훈련, 행복에너지, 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아라차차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